안녕하세요. 여수수산 건어물에서 굴비를 시켰어요. 총알 배송으로 오늘 왔네요. 아이스팩이 큰 게 두 개나 들었어요. 하나도 녹지 않고 그대로네요. 날씨가 차워서 녹지 않았나 봐요. 알뜰하게 팩에 넣어서 보내주셨어요. 굴비가 보통 거보다 작긴 하지만 그래도 사장님 덕분에 맛있는 굴비 먹게 돼서 너무 좋아요. 내일이 신랑 생일인데 구워주면 좋아할 것 같아요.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번창하세요.